여러분, 날씨가 더워져 맛있고 시원한 물김치 하나만 있으면 다른 반찬은 생각도 안 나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원하게 먹고 잠 잘자게하는 상추 물김치입니다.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물 2컵에 밀가루 1큰술 반을 넣고 풀을 써주세요. 풀이 끓어오르면 약불에서 3분간 더 끓여 식혀주세요. 물김치에 들어가는 풀은 묽게 써서 뚜껑 닫고 식히면 막이 생기지 않아 김치국물이 깔끔합니다. 깨끗이 씻어온 상추는 청상추, 적상추 섞어서 준비했는데요. 한 가지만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물 2리터에 소금 반 컵을 녹여주세요. 여기에 상추를 차곡차곡 넣어서 20분간 절여주는데요. 중간에 아래 위로 한번 뒤집어줍니다. 무 200g 믹서기에 갈기 좋게 썰어주세요. 배 반 개는 씨와 껍질을 제거하고 썰어주세요. 양파는 한 개를 준비해 반 개는 믹서기에 갈고 반 개는 고명으로 쓰기 위해 채 썰어주세요. 마늘도 믹서기에 갈기 좋게 썰어줍니다. 생강 한 톨 썰어주고요. 홍고추는 고명으로 넣기 위해 다져줍니다. 양파 반 개와 홍고추는 고명으로 넣어줄 거고요. 무, 배, 양파, 생강, 마늘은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여기에 새우젓, 생수 반 컵 넣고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믹싱볼에 생수 1.5리터 넣어주세요. 식혀두었던 밀가루 풀 넣어주고요.
믹서기 재료도 넣어줍니다. 여기에 멸치액젓, 설탕, 소금 넣고 섞어서 김치국물 만들어줍니다. 20분 절여진 상추인데요. 따로 헹굴 필요 없이 그대로 체에 건져주세요. 밀폐 용기에 절여진 상추와 고명을 켜켜이 담아주세요. 이제 만들어 두었던 국물을 부어 완성합니다. 이렇게 담은 김치는 실온에서 한나절 숙성시켜 냉장고에 3, 4일 이상 숙성시켜보세요. 국물은 정말 시원하고요. 상추는 아삭하게 식감이 살아있어 맛있습니다. 더위에 지칠 때 너무 좋은데요. 상추 물김치 꼭 한번 담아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